시연이가 오디션을 보는데 정상적인 사람이 없죠. 그때 범상치 않은 포스의 지원자가 들어오는데. 시작부터 지적을 받습니다. 그런데 문신이 아니라 낙서였고 지적은 계속되는데 심지어 이 정도는 해야 된다며 고급 기술을 요구하지만 너무 쉽게 성공해 버리자 당황하는 팀원들. 이제는 역으로 도발하는 지원자 그러자 아예 초고난도 기술을 요구합니다 s t i c s team. This is 알고보니 t 정 e 로 팀원의 동생을 뽑기로 한 상황이었고